네, 22강 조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효와 취소처럼요. 다음 23강에 나오는 기한, 조건과 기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 부분이 한 문제짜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의의를 보시면 조건이란 법률행위의 성립이 아니라 효력의 발생 또는 소멸을 장래의 불확실한 사실에 의존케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갑하고요. 을이 여기가 남편이고 아내고, 남편이요 자동차 하나를 주겠다는 겁니다. 자동차. 그러면 이건 증여계약이죠. 그런데 우리 시험법에서 남편은요 쪼잔한 남편이어가지고 그냥은 안 줍니다. 그래서 시험에 합격하면 주겠다. 그래서 합격하면, 그러면 지금 당장 아내가 달라고 할 수는 없죠. 시험에 합격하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이 증여계약이 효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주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 방법은요. 일단 줍니다. 그리고 나서 불합격을 하게 되면 이 증여계약은 무효로 하기로 한다. 그러니까 속된 말로 하면은요. 시험에 떨어지면 토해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 효력이 발생하는 발생 조건을요. 정지 조건이라고 부르고요. 다음 소멸하는 이러한 조건을 바로 해제 조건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해제 조건부 증여 또는 정지 조건부 증여 이러한 식으로. 그래서 정지 조건은 어떻습니까? 성취가 되게 되면 이 말은 시험에 합격하겠다는 거죠. 이때는 효력이 생긴다, 이렇게 발생한다. 그래서 발생 조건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해제 조건이 성취가 되면 불합격한다라는 게 이루어지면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효력을 잃는다. 이 계약의 효력을 잃는다. 이렇게 돼 있다는 거. 이거 이제 기본 개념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조건은요, 의사표시 자체라고 하고요. 그래서 조건도 조건 의사와 그다음에 표시행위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조건 의사가 있더라도 표시가 만약에 안 돼 있으면 이거는 법률행위의 부관으로서의 조건이 아니고 동기에 불과하다라는 그러한 판례가 되겠습니다. 밑줄 보시면 조건 의사와 표시가 필요하며 조건 의사가 있더라도 그것이 외부에 표시되지 않으면 법률행위 동기에 불과할 뿐이고 그것만으로 법률행위 부관으로서 조건이 되는 것이 아니다. 자, 양가로 1번에 확인할 거. 조건은 법률행위의 효력의 발생 또는 소멸에 관한 약관이지 성립에 관한 것은 아니다. 당사자의 의사합치에 의해서요. 증여계약 자체는 이미 성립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양가로 2번 조건이 되는 사실은 장래의 사실. 자, 증여계약 4월 1일 날 체결하고요. 그 다음에 10월 달에 시험 보는 거니까 장래의 사실이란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양가로 3번 조건은 법률행위에다 붙이는 것이니까, 즉 법률행위의 부관인 만큼 당사자가 사적 자치에 의하여 그 의사에 의하여 덧붙인 것이어야 한다. 따라서 다음 질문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법률행위의 효력을 발생하기 위하여 법률이 요구하는 것. 이건 사람이 의사표시로 붙인 게 아니죠. 법에 적어져 있는 것, 즉 법정 조건은 조건이 아니다라고 되어 있고요. 양가로 4번 어느 법률행위에 어떤 조건이 붙어 있느냐 아니냐는 사실 인정의 문제로서 조건의 존재를 주장하는 자가 이를 증명하여야 한다. 다음 밑에 보시면 그리하여 정지조건부 법률행위에 해당한다라는 사실은 누가 입증해야 되느냐. 예를 들어서 소송에서 만나가지고요. 을이 갑에게 자동차를 달라고 한다. 증여계약을 태도로 해가지고요. 그렇게 되면 이쪽 갑이 이걸 안 주려면 뭘 해야 되느냐. 여기에 이 증여 내가 그냥 준다고 한 게 아니라 여기는 정지조건이 붙어 있었다. 정지조건부. 요 사실은요. 이 다투는 자, 부정하는 자가 입증을 해야 되겠죠. 그러므로 정지조건부 법률행위에 해당한다는 사실은 그 법률행위로 인한 법률 효과의 발생을 저지하는 사유이기 때문에 법률 효과의 발생을 다투려는 자, 안 주려고 하는 자, 자동차 안 주려고 하는 자, 남편이 입증해야 한다. 조건의 종류 나와 있고요. 정지조건, 해지조건 나와 있습니다. 시험에 합격하면 주겠다. 시험에 합격하면 토해내라 라는 부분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판례 박스에 나와 있는데 거기에 동산의 소유권 유보부 매매, 여기에 관련된 판례입니다. 동산의 소유권 유보부 매매. 그러면 저희 시험은요, 부동산 자격 시험이기 때문에 동산 자체는 우리 시험에서는 중요치가 않는데 묘하게도요, 이 판례는 시험에 자주 나왔던 그러한 판례입니다. 동산의 소유권 유보부 매매는 어떠할 때 하느냐, 어떠할 때 하느냐. 이건 일종의 특약입니다. 소유권 유보 특약이라고도 하는데 주로 할부 거래에서 한다는 겁니다. 할부 거래가 꼭 그렇다는 게 아니라 주로 할부 거래에서 소유권 유보 후 특약을 하게 된다. 무슨 말이냐? 갑하고 을하고요. 4월 1일 날 냉장고에 대해서 의무 부담 행위로서 매매계약을 체결을 합니다. 다음에 이제 6월 1일 날요. 6월 1일 날 할부거기 때문에 돈을 다 받지는 않겠죠. 그래서 냉장고 처분행위, 물권행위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물권행위에 조건을 붙이는 겁니다. 어떠한 조건이냐? 대금을 완납하면, 대금 완납이라는 이제 이 부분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정지 조건. 정지 조건은 발생 조건이죠. 그러니까 대금이 완납하면 발생한다는 겁니다. 뭐가 발생하겠습니까? 소유권이. 그러니까 냉장고 줬을 때 얘한테 소유권이 가는 게 아니라 소유권은 누구한테 유보되어 있다? 매도인에게. 매도인에게 유보되어 있다. 매도인에게 유보되어 있다가 대금을 다 완납하게 되면 을에게 소유권이 생긴다. 네, 그래서 이거를 정지 조건이라고 한다. 네, 그걸 토대로 해서 판례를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가장 조건은요. 형식적으로는 조건이지만, 즉 무늬만 조건이지 실질적으로는 조건이 아니다. 형식적으로 조건이란 말은 이름으로 보면 조건 같다라는 겁니다. 법정 조건, 이름으로 보면 조건이라는 단어가 붙어있죠. 그러나 법률행위 부관으로서 조건은 어떻다? 의사표시를 붙여야 되니까 조건이 아니다. 다음에 불법 조건, 이거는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위반한 조건이 불법 조건이고요. 불법 조건이 붙어있는 법률행위는 확정 무효가 됩니다. 그리고 핵심은 불법 조건만이 무효인 것이 아니고 법률행위 자체가 무효가 된다. 즉 전부무효의 원칙. 전부무효 원칙. 예를 들면 갑하고 을하고요. 증여계약을 체결하면서 플러스 여기에 조건이 붙어 있습니다. 내 첩이 되어주면, 이러한 불법 조건이 붙어 있으면요. 조건만 무효고 증여계약은 유효한 게 아니라 전부 무효의 원칙, 법률행위 전체가 무효이다. 예, 자주 시험에 나오는 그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짜 조건으로서 또 기성 조건과 불능 조건이라는 게 있습니다. 조건은 장래의 사실인데 기성 조건은요. 이미 성취한 것, 이미 성립한 걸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불능 조건은요. 아예 그냥 성취할 수 없는 거, 실현이 불가능한 사실을 내용으로 했다. 예를 들어서 해가 서쪽에서 뜨면 자동차 주겠다. 네, 이러한 식으로요. 네, 이러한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조문만 확인하시면 되는데 그 조문을 어떠한 식으로 처리를 하면 되는 거냐면요. 이제 방금 봤던 것처럼 기성 조건하고 그 다음에 어떤 조건이 있었습니까? 불능 조건. 이미 성립한 거. 이미 성립한 거. 그 다음에 불능 조건은 뭡니까? 실현이 불가능한 거. 이거를 정지 조건으로 붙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해제 조건으로 붙일 수도 있다. 해제 조건으로. 네. 그렇게 돼서 그 의미만 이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럴 때 가령 불능 조건, 해가 서쪽에서 뜨면 정지 조건, 자동차를 주겠다. 이런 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조문 자체로만 알아두시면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요. 기성 조건은 이미 성취됐으니까 플러스로 처리를 하고요. 정지 조건은 발생하니까 플러스로 처리를 합니다.
그 다음에 불능 조건은 실현이 불가능하니까 마이너스로 처리를 하고요. 해제 조건은 마이너스로 이렇게 해제 조건 효력을 소멸하는 거니까. 그리고 곱해봅니다. 플러스 플러스 곱하면 플러스 나오죠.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가 나옵니다. 마이너스 플러스 역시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면 플러스가 나온다. 그랬을 때 이 조문에 마이너스가 나오는 부분은 무효라고 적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가 나오면 조건 없는 법률행위로 한다. 이렇게 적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공식처럼 요거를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은 동그라미 3번 기성 조건에서 한번 공식을 적용해 봅니다. 세 번째 줄에 이러한 기성 조건이 정지 조건이면 플러스 플러스에서 플러스가 나왔으니까 조건 없는 법률행위가 되고, 기성 조건이 해제 조건이면 플러스 마이너스 곱해서 마이너스가 나와 있죠. 그 법률행위는 무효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다시 불능 조건 가지고 연습해 봅니다. 불능 조건이 정지 조건으로 되어 있다. 마이너스 플러스 곱해서 마이너스가 나오니까 무효라고 적어져 있고요. 불능 조건이 해제 조건으로 되어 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서 플러스가 나오기 때문에 조건 없는 법률행위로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음 조건을 붙일 수 없는 법률행위 나와 있죠. 이거는 그냥 원칙과 예외, 그리고 우리 시험에 한번 나왔던 거, 그 정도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단독행위에 조건을 붙이면 상대방의 지위가 지나치게 불안정하게 되므로 원칙 조건을 붙이지 못한다. 상대방의 지위가 불안정하게 되니까 못 붙이게 했는데 상대방의 동의가 있거나 상대방이 특별히 불리하게 하지 않을 때에는 예외가 인정이 될 수 있겠죠. 우리 기출은 상대방의 동의가 있으면 그때는요, 단독행위도 조건을 붙일 수가 있다라는 기출문제가 있습니다. 다음 판례. 조건부 법률행위에 있어서 조건의 내용 자체가 불법적일 것이어서 무효인 경우, 첩이 되면 주겠다 아파트를, 이런 식으로. 또는 조건을 붙이는 것이 허용되지 않는 법률행위에 조건만을 붙인 경우 전부 무효의 원칙. 그러므로 그 조건만을 분리하여 무효로 할 수는 없고, 없고에다가 땡땡 하시고요. 그 법률행위 전부가 무효가 된다. 그래서 전부 무효의 원칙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조건의 성취와 불성취에서는요, 150조 조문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1번 조건의 성취로 불이익을 받을 당사자가 신의성실에 반하여 조건의 성취를 방해를 했다. 상대방은 그 조건이 성취된 것으로 주장할 수 있다. 무슨 말인다? 약간 헷갈린다 라고 하면은요, 시험에 합격하면 자동차 주기로 했다. 그러면 조건의 성취로 불이익을 받을 당사자는 남편이 되겠죠. 시험하면 자동차 줘야 되니까. 그래서 신의성실에 반하여 조건의 성취를 방해했다. 공부를 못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아내는 시험에 합격한 것으로, 조건이 성취된 것으로 주장할 수 있다.
2번 조건의 성취로 이익을 받을 당사자가 시험에 합격하면 자동차 가질 수 있죠. 아내가 신의성실에 반하여 조건을 성취시켰다. 가령 대리시험을 봐서 시험을 합격을 했다. 상대방의 남편은 그 조건이 성취되지 않은 것으로 주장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조건부 법률행위의 효력 해가지고요. 이거는 한번 읽어보시고 148조와 149조가 조문 그대로 나오는 부분입니다. 조건 있는 법률행위의 당사자는 조건의 성부가 미정한 동안에, 이 말은요. 시험에 합격하면 자동차 권리를 가질 수 있는, 자동차를 가질 수 있는 권리를 가졌는데 아직 시험 보기 전에 이야기하는 겁니다. 조건의 성취로 인하여 생길 상대방의 이익을 해하지 못한다. 이 부분 그대로 조문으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침해 금지. 그 다음에 149조 가장 자주 나오는 그 조문 문제가 되겠습니다. 조건의 성취가 미정한 권리 의무는 일반 규정에 의하여 두 문자로 해가지고요. 처상보담, 처분, 상속, 보존, 처상보 또는 담보로 할 수 있다. 그리고 보존을 하는 거, 지키는 것에 가장 대표적인 애가요. 바로 가등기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시험에 나오게 되는 지문은 정지조건부, 소유권, 이전등기 청구권도 가등기 할 수 있다. 정지조건부 권리도 가등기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조건 성취 효과 조문 그대로 알아두시면 되고요. 정지조건은 조건이 성취한 때로부터 발생조건 효력이 생긴다. 해제조건은 성취한 때로부터 효력을 잃는다. 가장 중요한 것은 3항. 당사자가 그러니까 성취한 때로부터 4월 1일 날 증여계약 체결했고 다음에 10월 달에 11월 또는 11월 달에 그 합격자 발표에 의해서 효력이 생기고 이러니까 이거는 소급효가 없죠. 장래 효과, 장래 효과. 그런데 당사자가 조건 성취 효력을 성취 전에 소급하게 할 의사를 표시한 때는 그 의사에 의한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원칙적으로는 소급효가 없는데 소급 특약이 가능하다. 이 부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표로 정리하면 정지조건부 권리는요. 성취하면 효력이 생깁니다. 그런데 불성취되면 어떻습니까? 시험에 합격하지 못했다고 그랬죠. 못한 게 되겠죠. 네, 이렇게 되면 효과는 불발생하니까 무효로 확정이 됩니다. 해지조건부가 성취가 되면 소멸조건이니까 잃습니다. 효력을 잃는다. 그런데 불성취되면 불소멸이니까 자동차 딱 아나가 가지고 있었죠. 그 권리는 소멸하지 않는다. 또는 소멸하지 않는 것으로 확정된다. 네, 부분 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기업번에 니은번 보시면 되겠네요. 법률행위 효력의 확정. 조건부 법률행위에서 조건이 성취되었다는 사실은 조건의 성취로 이익을 얻는 자가, 그리하여 정지조건의 경우에는 조건의 성취로 권리를 취득하고자 하는 자가 주장 증명해야 한다. 시험에 합격했다는 사실, 합격증은 아내가 던지면 된다. 아내가 입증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